자, 오늘은 오십팔 세 남성분의 사례고요. 일 년 전부터 입안이 바싹바싹 마르는 증상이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자, 입안이 말라 음식을 씹어서 삼키기도 어렵고요. 어느 순간 삼킬 정도의 이 침도 없을 정도가 되면서 말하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라고 하는데요. 자, 물을 많이 마셔도 증상이 사라지지 않고요. 스트레스와 피곤함이 몰리면 더 심해지고 입에서 쓴맛까지 난다라고 하는데요. 자, 어떤 해결책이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입이 마르는 증상을 뭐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네. 음, 있죠.
뭐 긴장하거나 네, 화가 나거나 이러면 입이 바짝바짝 마르기도 하는데 이렇게 아예 어떤 그 질환으로 넘어가는 그 구강 건조증의 기준은 뭔지 궁금합니다.
긴장. 네. 네. 음.
자, 배형욱 원장님이 알려주시죠.
네.
아, 네. 어, 이제 구강 건조증이라 하면 일단은 이제 정상적인 경우를 봐야 되는데요. 건강한 성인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일에서 일 점 오 리터의 침을 분비합니다.
어, 많이 나오네요.
오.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래서 물을 또 많이 마셔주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그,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데 그 진단을 할 때는 이제 분당 영 점 일 밀리리터 이하의 침이 분비가 되면 침 분비량이 적으면서 구강 건조증이 있다라고 이렇게 진단이 될 수가 있고요.
음. 어.
어, 실제로는 이제 건조증 같은 경우는 증상이기 때문에 그 그런 기준을 넘어가지 않더라도 또 이렇게 자기가 자각적으로 증상을 느끼면 그거, 그런 경우도 구강 건조증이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구강이 이제 여기서 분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에도 입을 항상 좀 벌리는 습관을 가진다거나
음.
음.
아니면 입으로 숨을 쉬는 구강호흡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증발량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도 건조증을 많이, 건조한 느낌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음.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 구강 건조증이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기준이 되는 어떤 그 하루 분비량, 침의 분비량이 기준이 있기는 하지만 이제 본인이 느끼기에 입이 항상 마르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 그것도 구강 건조증으로 볼 수 있다.
네. 음. 네. 맞아요.
네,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렇다면 한방에서 보는 구강건조증, 과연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을지 배 원장님께서 알려주실까요?
네. 어, 아까 이제 강하진 원장님께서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구건, 구갈 뭐 이런 것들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것들을 다 통틀어서 같이 한방적 원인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한방에서는 이제 조갈이라거나 아니면 뭐 구갈, 그 다음에 뭐 인건, 구고 그런 그 범위에서 이제 구강 건조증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이때 이제 이제 차갑고 차가운 물을 물을 이제 많이 마시고 싶어 마시고 싶고 많이 마시는 경우는 이제 실증이라고 해서 실에서 생긴다는 그런 실증이라고 보고
음.
음.
있고, 어, 건조증이 있긴 하지만 물을 많이 마시고 싶진 않고 마시더라도 이렇게 조금 마시는 그런 경우는 허에서 생기는 허증이라고 이제 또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조의 증상은 우리 몸에서 이제 불이, 불의 기운이 좀 왕성하고 물의 기운이 부족하게 되면 마르고 건조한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가 많이 이제 영향을 주고 있고 그 화 중에서도 특히 이제 심장의 화나 위장의 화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많이 긴장을 한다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화병 있으신 분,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심장혈가 올라오면서 이제 마르는 그런 증상을 만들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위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뜨겁고 이제 맵고 자극적이고 기름지고 이런 음식들을 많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장에서 이제 열- 열이나 화가 발생하면서 올라오면서 마르고 건조한 그런 증상을
음.
어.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허증 같은 경우는 어, 우리 몸에서 이제 윤기를 만드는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이제 성분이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건데요.
음.
이제 진액이라는 그런 성분들 음기가 많이 부족해지게 되면 그런 것들을 음허하면서 이제 생긴다고 볼 수 있고, 피가 부족하게 되면 혈허라는 게 이제 원인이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이 입 같은 경우는 비장에서 이제 소화기 비장에서 영- 이제 주관을 하는데 거기에서 촉촉한 그런 기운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주관을 하기 때문에 비장의 기운이 허한 비허인 경우에도 발생을 하게 되고, 또
음.
음.
우리의 그 심장에서 아까 불을 얘기 드렸는데 그 불을 제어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몸의 물인데 그 물을 이제 물의 근본이 되는 곳은 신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신장 기운이 허한 신허할 때도 네, 구강 건조증이 발생하게
음.
어.
됩니다.
예.
음.
이 한방에서 보는 구강 건조증 크게 실증과 허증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 주셨어요.
네.
그 사실 이 구강 건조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집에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방법을 알면 좀 평소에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 네.
자, 배형욱 원장님, 이 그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어떤 도움이 되는 지압, 뭐 치료법 이런 거 있을까요?
음.
네, 그러니까 좋은 혈자리들이 많이 있는데 그 혈자리들을 자극을 해주는 게 네, 가정에서 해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도움이 되는 것들이고요.
네.
네.
어, 그 혈자리들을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제 침샘을 자극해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하고, 그다음에 얼굴로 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어, 이제 제 사진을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더 훌륭한 사진을 준비를
<laughs> 네.
어,
오.
했고요.
미남이시네요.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예풍과 염천, 승장 이런 혈자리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풍 같은 경우는 이제 귀에서 바로 내려오면 오목하게 들어가는 곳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어, 네.
음.
네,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유양돌기와 이제 턱뼈 사이에 쏙 들어간 곳을 얘기하고 있는데,
음.
음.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귀밑샘에 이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자극을 줄 수 있고, 또
어.
네.
얼굴 쪽으로 전체적으로 다 이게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뭐 안면신경 마비라거나 뭐 안면 삼차 신경통 이런 데 다 도움이 되는 자리니까
음.
음.
얼굴 쪽으로 증상이 있을 때 계속 이렇게 눌러주고 자극을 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승장 염천 같은 경우는 어, 우리 몸에서 한 가운데로 흐르는 임맥이라는 그런 혈자, 경락이 있는데요. 그게
네.
음.
입 쪽으로 들어가는데 그것들을 자극해 줄 수 있는 자리고요. 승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랫입술에서 내려가서 쏙 들어가는 곳, 그 부분이고요.
음.
여기를 자극해주면 아무래도 이제 혀밑샘 쪽으로 또 자극이 더 전달이 될 수 있고요.
음.
아.
또 염천 같은 경우는 고개를 조금 들면 아래쪽에 후두융기라고 해서 이제 어, 요 이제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는데요.
네.
어.
거기에서 살짝 올라가면 또 살짝 작, 그보다 더 작은 뼈가 하나 만져집니다. 그것을 보통 설골이라고 하는데요.
어. 네.
그 뼈 바로 위쪽이 이제 정확한 혈자리고요.
네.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턱밑샘을 자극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언어, 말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서 특히나 이제 언어 이제 구강 건조증이 있으신 분들은 언어적으로도 말하기 힘든 것도 있으시고
음. 어.
아.
평소에 또 언어하고 관련돼서 불편한 증상이 있으신 분은 이 자리를 눌러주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아까 제가 위장과 심장의 열이 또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요.
네.
네.
위장 같은 경우는 발의 내정 이런 혈자리들을 자극해주면 좋긴 하지만 지압하기 쉬운 자리는 손에 있는 합곡이라는 자리입니다.
음.
이 자리는 워낙 이제 유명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음.
음.
오.
그림에 보듯이 이제 두 번째 중소골이라고 하는 요 뼈의 절반 정도의 위치에 해당하고 있고요.
네.
이 자리를 자극해주게 되면 순환도 잘 되게 되고 위장도 좋아지게 되고 열을 내려주게 되면서 어, 이제 도움이 됩니다.
음.
그리고 다른 자리는 아까 심장에 열이 많이 있으신 분들 같은
어.
음.
경우는 전중이라는 혈자리인데 양측 유두의 한 가운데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이 자리들을 이제 화병이 있으시거나 열이 많이 차 있는 분들을 만져보면 굉장히 아파요.
어.
그래서 진단을 하기도 하고
음.
어.
그 자리들을 잘 지압해주고 마사지를 해주면 그런 열들을 좀 풀어줄 수 있고 마음을 좀 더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자리여서 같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음.
예풍과 승장, 염천 이런 이제 그 머리에 있는 혈자리와 그리고 협곡과 전중, 몸에 있는 그 혈자리를 알려주셨는데 이 전중 사진은 그 원장님께서 본인 사진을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확실할까요?
아, 네. 네.
<laughs>
그럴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그, 아, 네.
<laughs>
네.
자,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